네, 안녕하세요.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누구나 원하는 중고차를 좋은 조건에 전액 할부 구매가 가능한 명카의 민정입니다. 오늘도 비대면 출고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신용점수 700점대 고객님이신데요. 평소에 캠핑을 좋아하셔서 캠핑 용도로 탈 큰 차량이 필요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원하셨던 조건이 일단 SUV여야 하고 신형 차량을 원하셨는데요. 저희가 고객님의 니즈에 딱 맞춘 차량 오늘 선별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함께 보실까요? 도심과 고속도로를 아우르는 최적의 승차감, 특유의 부드러움과 단단한 주행감이 조화를 이루는 싼타페 MX5 가솔린 2.5 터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약 10,000km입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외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닛 부분 봐도 흠집이나 기스 없이 너무 좋은 상태이고요. 앞쪽에도 어디 찍히거나 부딪히는 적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측면 쪽 쭉 보시면 문콕 자국 전혀 없습니다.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후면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 보셔도 찍히거나 긁힌 자국 없이 상태 너무 좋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고요. 아주 부드럽게 열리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엔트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져 있어서 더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하고요. 뒤쪽 2열 폴딩 해주시면 차박 가능하고요. 아주 큰 짐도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좋고요. 기스 자국 없고요. 문콕 자국 없고요. 정말 고객님이 원하셨던 신형 외관 신차급의 컨디션입니다. 그럼 내부는 어떨지 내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외관과 마찬가지로 블랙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빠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보시면 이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오른쪽에 블루투스 컨트롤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왼쪽 보시면 이쪽에 트렁크 홀드 버튼 그리고 TCS 기능 전자 파킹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이쪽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 옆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그리고 stop and go 경사 밀림 방지 버튼, 그리고 주차 보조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고객님처럼 내가 원하는 조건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있다면 그것만 말씀해 주셔도 저희가 고객님 니즈에 딱 맞춘 차량을 선별해 드리겠습니다. 명카에서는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누구나 좋은 조건에 전액 할부 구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출고 전 최상급 경정비와 출고 후에는 책임 사후 관리로 고객님께서는 수리비 걱정 없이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투명한 중고차 거래는 명카와 함께 하세요. 지금까지 똑똑하고 합리적인 선택 명카의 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